정부가 부부소득 합산 기준을 대폭 상향해 신혼부부의 결혼 패널티를 해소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사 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윤 대통령 주재로 열린 민생토론회 후속조치 점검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의 정책 방안을 밝혔습니다. 정부는 올해 업무보고를 대신해 민생현안에 관련 부처가 참석하는 민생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 일까지 총 스물네 차례 민생토론회를 진행했으며 이달 이 일 사회 분야 점검회의 이후 두 번째 후속조치 점검회의입니다. 이날 점검회의에서 정부는 정부 대출 사업의 신혼부부 소득 합산 기준을 대폭 완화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 신혼부부 소득 기준은 기존 칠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신생아 출산 가구 특례 대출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원으로 상향될 예정입니다. 청년의 시각에서 주택 정책을 이끌어갈 전담 조직이 필요하다는 윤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지난 삼 일 국토부의 청년 주거정책과도 신설됐습니다.